자, 저희 독서 토론 모임 북샵 어, 어, 테스트 파일이고 오늘은 영화 밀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진짜 아무에게나 진짜
근데 좀 전체적인 느낌은 어땠어? 영화. 나는 나는 좀 이렇게 암살이랑은 되게 다른 느낌이었거든. 좀 뭔가 색다르다고 해야 되나.
암살하고는 완전 다른 종류지.
어, 암살하고는 되게 다른 느낌으로 되게 괜찮게 본 영화였어, 난 올해 밀정이.
음,
왜?
그러니까 그런 거지. 사실 거기에도 밀정이 있었잖아.
음,
암살에서도. 이정재가 사실 걔가 밀정이었잖아.
응, 그치, 어, 그치, 이정재 밀정이었지, 맞아.
여- 염석진이 밀정이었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연관성을 찾기도 좀 난 좋았던 것 같고.
음,
그래서 아무튼 암살이랑은 되게 다른 느낌이었는데 그냥 재밌었고 좀 어떤 그 사실 좀 민족주의적인 그런 거 좀 있잖아. 또 영화에서 또 고문당하고 막 이런 장면들 나오는 게 좀 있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와닿는 게 좀 많았고 나는 피가 거꾸로 솟는다고 해야 되나?
음.
막 저기 일본 놈 새끼들 그냥
그, 그렇게 과하게, 과하지 않아서 나는 좀 그래서 음, 이제 좋았던 것 같아.
영화 자체가
너무 이렇게 막 신파극 같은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 이제 신세계나 밀정 같이 뭐 치밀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렇게 신성록이 그 말을 하잖아요. 이제 뭐야,
무슨
신성록이 이제 죽기 전에 폭탄 몇 번 실어 나른다고 이게 되겠냐.
음.
아 이게 되겠냐?
어. 근데 그, 그, 그 이제 뭐 굉장히 뭐 이렇게 독립 운동을 한 되게 치열한 상황에서 이제 드는 고민은 되게 단순, 단순한 거였었잖아. 그것 때문에 밀정이 생겼던 거고 그럴 건데, 그, 그 이제 엄청 치열한 상황에서 정말 문제가 됐던 거는 단순한 그 의문? 그것 때문에 이제 퍼져나가는 이제 그런 문제들? 그래서 뭐 지금 굉장히 뭐 이렇게 만약에 의열단은 모두가 뭐 이렇게 죽음을 불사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었으면 되게 또 뻔하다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니었고 또 개인적으로 좋았던 거는 이제 그 연계순 사진 찍은 것 때문에 됐던 거?
음 뭔가 살짝 반전 같은 느낌도 없잖아. 난 좀 있었어.
어.
난 좀 생각도 못했거든.
그리고 역사.
니 그 니 니 사진 찍은 것 때문에 우리가 연기에서는 얼굴도 모르는데 잡은 거라고.
음,
근데 걔가 연기순이라고 특정할 수 있는 전혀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 왜 갑자기 그렇게 나왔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렇지 않아?
어떤 어떤 면에서?
왜냐면은 그 사진관에 사진관에 그 사진이 뭐 한두 개겠어.
아 사진 사진이
근데 그 여자가 연기순이라는 걸 어떻게 확정하고서는 어,
아 근데 그런 느낌인 거지. 이제 계속 의심을 받긴 했었잖아. 걔 그 김우진이 운영하던 사진관이 의열단의 자금책이 되는 그 연결하는 그 저기 중에 하나 베이스 캠프가 될 거라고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거기를 털고 뭐 이런 와중에 사진이 하나 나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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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진 옆에 뭐 이렇게 또 무슨 한자 이렇게 써 있었잖아. 그게 뭐 이렇게 이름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뭐 그거는 뭐 어, 상, 상상력이니까 영화적 상상력이고
거기까지는 정, 정확하게 못 봤어 일단. 음.
음,
우리 나름의 추리라고 해야 되나? 뭐
나는 밀정이 봤는데 영화 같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 애가 너무 그러니까 다 인간적이야. 어떤 캐릭터 하나하나가 전부
음,
아, 그렇지, 그렇지.
다 어느 정도 현실에서 있을 법한 사람들이고 막 과하게 어느 한쪽으로 치중되지 않았어요. 영화 그게 영화처럼 찍은 거 영화에서 나오는 사람들이었으면은 되게 막 치밀하고
응,
음,
어느 한쪽으로 쏠 엄청 쏠렸거나 그래서 엄청 강한 캐릭터 강했을 텐데 다 그냥 그냥 사람이 사람 같은 사람들 진짜
음,
응,
밀정도 밀정 나름대로 뭔가 그런 게 인간적인 뭐 고뇌라든지 이런 게 다 보인 것 같아.
음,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송강호를 봐도 그렇고 그냥 별 이유 없이 그냥 흔들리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거를 납득 못하는 사람 많더라고. 송강호 갑자기 그 높은 사람 한 번 만났다고 술 먹, 먹었다고 갑자기 그 돌아설 게 말이 되냐.
음,
근데 실제로 사람이니까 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진짜로. 만약에 나도 나 내가 그렇게 대입하고 생각하면 그럴 것 같아. 아 진짜 친일했던 사람들도 많겠지. 근데 진짜 일본 좋아서 빠른 거보다 자기 먹고 살 길 찾다 찾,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고
음,
거기서 이렇게 좀 이런 독립하는 사람들하고 만나다 보고 만나거나 아니면 경찰의 입장에서 어떤 현장을 덮쳤을 때도 자기가 먼저 발견한 거면은 실제로 같은 동포 다 같은 그 민족 사람인 거 알면은 솔직히 막 그렇게 막 냉혈한처럼 못할 것 같아. 진짜 영화 캐릭터 마냥.
응, 응.
그래 그런 모습이 좀 나온 것 같은 것 같아.
그치.
실제로도 그러지 않았어? 조선 실제로도 뭐지? 황 황웅이었나?
황호.
항옥 항옥 어, 맞아.
어, 황호.
그 사람도 원래 실제로 했었던 것도 비슷했을 것 같아. 그거 말고도 뭐 그 삼일운동 때 전 뭐 그 나눠줬던 거 있잖아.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그 인쇄소에서 그거를 찍었는데 경찰 진짜 그 친일로 된 경찰이 그걸 먼저 발견했는데
음,
응, 응,
돈을 먹여서 입을 다물어 달라고 했는데 돈도 안 받고 그냥 떠났다고.
응.
음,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 만주로 갔다고 하는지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아.
어.
친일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진짜 일본이 좋아서 간 게 아니고 먹고 살기 급급해서 그쪽으로 빠졌다가 실제로 같은 민족들한테는 또 그렇게 못하는 거지. 근데 그런 게 영화에서 좀 많이 나온 것 같아. 밀정에서.
그 당시에 사실 영화를 보고 나서 되게 좀 주변 이런 저기들이 많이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사실 일전에 암살을 봤을 때도 그 전지현이 맡았던 그 안옥윤이라는 인물의 그 모티브가 또 그 남자현이라는 분이더라고.
음,
음,
여- 여류 독립운동가. 뭐 아무튼 그런 걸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여기 이거 같은 경우도 그 이정출이라는 인물은 황옥을 모티브로 한 거고 김우진이라는 사람은 김시현을 모티브로 한 거고 뭐 그런 게 다 있잖아.
음,
근데 그걸 이거저거 알아봤는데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인쇄소를 덮쳤을 때 이거 눈 좀 감아주세요라고 했던 그 사람은 나중에 잡혔거든.
응, 응.
또 다시 일본인한테도 자- 일본 경찰에 잡혀갖고 또 이런 신문을 당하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아까 되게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느낌이 좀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나중에 연개성이 잡혀가고 고문을 당하잖아.
맞아, 잡았어.
그러면서 그 막 그 얼굴 표정에서 막 드러나지 않아? 진짜 고문하기 싫은데 막 아프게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일단 난 일본 경찰이니까 해야 되잖아.
음,
근데 김우진 어디 있는지만 얘기하라고, 어디 있는지 얘기하면 다 끝난다고 하는데 사실 진짜 몰랐잖아 그때 그 당시에.
음, 음,
다들 비밀 루트를 만들어 놓고 튄 거고 따로따로 이걸 그때 밀정 색출하려고 알려줬던 부분들도 있으니까 모르는 거잖아. 사실 진짜로 정말 모르잖아.
음,
그런 부분들이 되게 인간적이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 의열단을 배경으로 해서 밀정이라는 영화가 나온 건데, 사실 의열단을 처음 조직한 그 신흥무관학교 졸업하신 열세 분이 의열단을 만들었대.
맞아.
이제 김원봉 이분이 단장이 되고.
음,
근데 그 열세 명은 끝까지 변절하는 사람이 없었대. 거기 그 열세 명 중에는.
음,
근데 이제 그치, 어, 어.
거기다 있으면 안 되지.
내부에 적들이 엄청 많잖아. 뭐 암살에도 내부에 적이 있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게 나쁜 놈이 한둘이 아니었잖아. 주동성이도 결국 나쁜 애였고 밀정이었고, 예, 그 저기 신성록이 한 캐릭터도 또 밀정이고.
음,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참 난 되게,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하긴 했는데 뭐 이런 내부의 적들을 막는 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 정의로운 일이었지만 자꾸 이렇게 역사의 흐름 속에서 다리 걸려 넘어지고 뭐 이런 건 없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
음.
되게.
걔네도 사람이니까 내가 볼 때 이해는 해줄 수 있어. 솔직히 그 사람들한테는 그때 독립이라는 게 정말 안 보이는 안개 같은 느낌이었잖아.
막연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치 앞을 못 보는 거니까 걔네들도 갈팡질팡했겠지, 사람이니까.
음,
어떤 길을 타야 될지 자기가 살아야 될지 막 그런 거를 그런 걸 해서 아마 많았을 것 같아. 이런 쪽이 밀정 같은 역할을 하는.
음,
뭐 진짜 완전 밀정이었겠어. 그냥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서로 막 일본 쪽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됐다가 이쪽도 됐다가 막 이런 식으로 했겠지.
음. 그러니까 지금도 뭐 사실 독립운동 그 당시에 그런 뭐 치열한 상황은 아닌데 어쨌거나 뭐 정치라든지 뭐 이런 걸 보면은 계속 그 안에서도 뭐 이렇게 뒤통수 치는 사람이 나오고 그런 상황인데 신성록 같은 경우에도 뭐 처음부터 뭐 배신자 배신할 생각으로 이제 했던 건 아니고 지내다 보니까 가치관이 안 맞고 조금씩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이 안 펼쳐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상이 안 펼쳐지니까 현실주의자로 이제 돌아섰다 돌아섰다고 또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가지고 아, 뭐라 해야 되지? 당시에 이제 그 사서가 얘기한 대로 그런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러니까 뭔가 처음부터 엄청 변치 않는 그 비장함을 가지고 이제 나왔다기보다는 어떤 그 막연함 가운데 그냥 그 이거를 해보면 좋을, 좋지 않을까? 어, 이렇게 하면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그냥 막연한 희망으로 이제 달려들었다가 그거를 이제 구체화시킨, 구체화시키면서 붙잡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게 아니고 이제 돌아선 사람들도 있었고.
근데 사실 <laughs> 영화에서 신성록이 너무 쉽게 인정해가지고
어, 나도.
음,
음.
어떻게 보면 그- 그게 더 맞았을 것 같아 실제로는.
아니, 근데 조금 이해 안 가는 부분도 있는 게 어쨌든 간에 밀정 활동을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는 이제 또 내부의 적이니까 이 내부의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을 건데 뭐 그냥 딱 까발려지고 나니까 아 맞다고 내가 밀정이라고
음,
그러니까.
그 니네 이거 해도 될 것 같냐? 라는 식으로 그냥 뭐 얘기해버리잖아. 근데 그게 친구니까 안 죽일 거라는 생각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근데 그거를 꼬질렀던 사- 생, 그, 그 상황 자체만으로도 이미 솔직히 돌이킬 수 없는 거였는데 만약에 진짜 사, 사건이었으면은 그게 실제 그런 일이 있었다면.
음.
아무튼 그렇구나.
본인의 생각보다 이 사람들이 더 이제 여기에 뭐 이렇게 심각하게 시- 이렇게 사활을 걸고 있다? 그런 거를 이제 못 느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만약에 이제 신성록이 똑같이 이제 그런 이제 무게감을 느꼈으면 배신을 했으면은 다 꼰질러서 그냥 다 넣어버리고 자기는 그냥 출세기를 갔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이제 그러니까 이기 뭔가 이제 이쪽 의열단의 방향은 정말 아닌 것 같은데 또 이제 같이 이제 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뭔가 이제 거절은 못 하겠고 같이 나가는 게 뭐 그냥 각오는 있는데 또 아닌 것 같으니까 또 이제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뭐 적극적으로는 아니지만은 계속 그냥 귀띔을 해주게 되고 그렇게 해서 갈팡질팡한 상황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네가 왜, 왜 배신했냐라는 말을 들었을 때 너희들도 똑같이 나처럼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아? 그렇게 이제 얘기를 얘기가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어, 얘 왜 이렇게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지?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그래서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영화 줄거리 보면은 하시모토가 이영춘이 밀정이라는 거를 금방 알았겠네?
음,
그 대장하고 만났을 때 어느 정도 애도 같이 그 주변에 있었을 테니까
좀 음,
음,
그때부터 걔네 귀에는 들어갔을 거 아니야.
어느 정도는 감을 잡고서 쫓아갔을 수도 있지 계속.
아니 거기 가기 전에는 확신이 없어. 아 확신이 없는 게 아니고 아니었지 밀정이.
언제 거기 가기 전에 어디야?
그 어, 상해 가기 전에는 상해에 도착한 다음에 애가 이제 이장춘이 김우진 만나서 김우진이 데려간 거잖아 거기 자리에.
상해로 가기 전에? 아,
음.
그 다음부터 이제 낌새가 이제 바, 바뀐 거지 이정춘이. 그러면은 그때 막 싸대기 때리고 그럴 때도 이미 애는 알고 있, 걔네들 알고 있는 상황일 거 아니야 걔네들한테.
어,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그 뭐,
그치 이미 알고 있었던 상황인데도 근데 왜 그렇게 했는지까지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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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모르겠네.
하지마였나? 그 경찰 걔가 이름이 그 일본인.
누구? 누구?
하시모토 밑에서 일하는?
아니 하지모토 그 위에 얘랑 얘네 위에 그 어
뭐 부장?
아, 그 부장.
부장 부장.
히가시.
아 히가시. 뭐지? 얘, 얘 처음 들어왔을 때에도 처음에 이제 밑에서 배우라고 하는데 나중에 또 따로 불러서
따로 부르잖아.
음, 음.
애초에 음, 애초에 얘를 불렀던 이유가
하시모토만 들어오라고.
그래 어느 정도 약간 의심을 하고 있었던 것 같긴 해.
어쨌거나 어, 변절자는 어차피 못 믿는다? 어, 라는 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불렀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정도 이
근데 불렀던 사람도 결국에는 조선인인 게 아이러니하지.
음, 또, 또 있었을 거야. 또 이제 뭐 이제 하시모토를 이제 관리하는?
그러니까 서로 이- 얘 관리했다가, 응,
마치 신세계에서 그거 빨대 꼽아놓은 거랑 똑같네.
음,
빨대끼는 모르잖아.
그렇지. 나중에 죽임을 당했던 그 짜바리.
어.
음,
죽임을 당했던 짜바리. 아무튼 밀정은 되게 독특하게 재밌던 영화였는데 앞으로 이런 스타일의 영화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 독립운동을 하는데 좀 이렇게 무조건 다 영웅적인 측면만 이렇게 보여줄 게 아니라 실패도 하고 막 고문도 당해가지고 막 죽을 고생 해가면서 했다는 어떤 그런 게 좀 많이 나와요.
음, 그치.
오늘 어떤 블로그였나 기사였나 어떤 글을 읽었는데 그 덕혜옹주 얘기가 얼핏 나오더라고. 근데 사실 덕혜옹주란 사람이 황족으로 태어나서 황족으로 살지 못하고 일본으로 끌려가갖고 조선 땅 밟지도 못하고 엄청 고생하다 돌아가신 분이잖아.
음,
그거 왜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지. 덕혜옹주가 가지는 의미가. 그 당시에 옹주라는 자격 없이 그 뭐라 그래 그 직분?
지위? 응.
지위 그래 황족으로서의 지위 없이 살아갔던 일반 여성들은 얼마나 또 고생을 했겠냐.
음,
왜 덕혜옹주의 삶만 삶, 삶만 부각이 되냐 이거지. 아무런 와닿는 게 없는데 뭐 독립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거기서 항일투쟁을 위해서 자금을 모아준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마음 아픈 역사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막 부각시키는 그럴 필요가 있나.
음, 음.
굳이 우리 민족의 한이 얽힌 대변인을 대변자를 그런 사람으로 삼는 이유는 뭘까라는 글을 봤는데 난 좀 그 공감이 좀 가더라고 그게.
그 영화의 뉘앙스를 왜 꼭 이제 그렇게 뭔가 신파 느낌으로 이제 가느냐? 뭐 참, 뭐지?
뭐야 뭐 패왕별이랑 뭘 패왕별이나 아니면은 혐오스러운 마코토의 일생 일생 같은 영화는 패왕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나라가 청나라에서 청나라가 망하고 이제 전쟁 나면서 이제 일제 일본한테 이제 먹혔다가 또 일본한테 먹히 이제 해방되고 나서는 또 이제 공산당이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아 뭐지 공산당 말고 뭐 국민당이냐 뭐 이걸 가지고 또 이제 했다가 계속 시대가 바뀌면서 추구하는 이제 문화 트렌드가 이제 휙휙 바뀐단 말이에요.
국민당.
경극에서 아니면 일제를 찬양하는 그거에서 또 이제 공산당으로 바뀌면은 뭐 이런 뭐 대외 선전하는 그 그런 이제 뭐 연극으로 그러면서 이제 경, 경극 배우가 이제 그 시대에 맞춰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걸 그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경극 배우가 뭐 엄청 무슨 뭐 청, 그 중국의 어떤 그 마음을 대변해서 뭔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개, 개인으로서 그냥 겪는 시대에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치받쳐 살아가는 차라리 덕혜옹주도 그랬으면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일제 치하에서 이제 공주 공주에서 쫓겨나고 일본이라고 이제 강제로 결혼해야 되고 그랬으면은 그냥 시대가 참 이제 뭐 그냥 얄궂었다 그냥 그렇게 됐을 텐데 이제 독립운동가라든지 뭐 이렇게 뭔가 이 덕혜옹주가 있지도 않은 뭔가 민족을 위로해주고 대변해주는 뭐 그런 일을 했던 뉘앙스를 계속 풍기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음,
이 밀정도 사실은 뭐 모티브가 됐던 사건 자체로 봤을 때는 어쨌거나 그 무기 밀수 자체는 뭐 실패로 그냥 끝났다며.
음, 그렇지.
무기 어, 실패로 끝났고 요 이제 이정출 모티브가 됐던 그 황
실패했지. 황호.
하고
황옥 얘도 이제 좀 논란이 많은데 현재 역사가들의 입장은
의견이 분분한 상태라는데 아직도?
음, 조금 이제 그 변절자 그냥 일제 쪽이었을 가능성이 더 크다.
예.
어쨌거나 일제 쪽에서 보낸 밀정일 가능성이 좀 더 크다. 현재 자료로서는 그렇게 의견이 조금 약간 기울어져 있다고 하더라고. 아직 이제 정확한 목에 사료가 없어서 딱 이 사람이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은 그냥
그런 비밀 근무한 사람들의 자료는 더더욱 없겠지.
음 와- 비밀 양쪽에서 이렇게 섞여서 했던 건 사실인데 이제 굳이 이제 뭐 한쪽을 선택해야 된다면은 일본에서 보낸 쪽이었을 가능성이 더 크다.
만약 했으면.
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제 뭐 송강호가 굉장히 뭐 비장함을 가지고 내가 뭐 일본 놈들을 뭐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했으면 이것도 또 이제 논란이 분명히 휩싸였을 텐데 그게 아니고 이제 그냥 개개인이 어떤 이제 뭐 가치관의 방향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이 이제 단순한 술자리에서 만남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떤 그런 역 그런 뭐 이제 뭐 역사적인 어떤 의식보다는 내가 함께했던 사람들이 실제로 이제 죽고 그 사람들의 어떤 의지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그냥 이제 이어가는 근데 이런 거는 충분히 우리 우리들도 하고 있단 말이야. 그- 그렇게 내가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어떤 그 내가 뭐 멘토로 삼거나 아니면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어떤 그 이제 모, 모토를 내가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사람들한테 이게 응, 알게 모르게 영향을 끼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별것도 아닌 게 갑자기 가치관이 확 바뀌어가지고 그러기도 하고. 근데 아는 친구 중에 공무원 준비했다 잘 안 돼가지고 자살 생각을 막 하고 있던 애가 있는데 그때 이제 새누리당 쪽인가 조선일보 쪽인가 어떤 분이 만나가지고 조금 이제 기회를 얻은 애가 있단 말이야. 걔 그럼 걔는 그래서 지금 완전히 약간 그쪽으로 돌아섰어.
정치?
약간 정치적으로 되게 이제 어. 근데 걔가 원래부터 모르게 그 정치적 뭐 그게 있었겠어? 그 기회를 얻었고 그 기회를 이제 받아가지고선 거기서 이제 활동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녹아든 거지. 그쪽의 사상들과 그쪽의 생각들. 물론 그게 뭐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음,
그 뭐 그 공무원 준비하면서 했던 친구 얘기 말고 그 전에 했던 얘기가 그 황옥이라는 사람이 독립운동가가 아니라 친일파였고 일제 쪽에서 보낸 밀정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음.
그러니까
뭐 그거 그거 확정은 아닌데 뭐 이렇게 역사가들의 뭐 논란은 어 좀
어 그렇게 보는 게 좀 정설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보는 게 주류를 이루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신기한 게 내가 본 자료들이랑 희승이가 본 자료가 다른 거야.
음,
그치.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이분이 거의 독립운동가 쪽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는 자료를 봤거든.
음,
그리고 최근에 그 조국 교수 있잖아.
음,
서울대 정치 쪽 그 하시던 조국 교수 한가 페이스북에 글 올렸는데 황옥 이분의 자손이 그 인터뷰를 같은 걸 한 게 있어.
음, 음,
그런 적이라고 독립운동을 하셨던 게 맞다라는 식으로 보면은 황옥 이분이 그 삶의 발자취를 이렇게 보면 한 세 번 정도가 있어.
음,
큰 사건, 굵직굵직한 사건이 삼 회 정도 있는데 이게 조선을 위해서 한 거였는지 아니면 일제를 위해서 한 거였는지 좀 불분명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적인지 아군인지 피하시고 잘 안 되는 거지.
음,
그리고 이분에 대한 자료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게 그 한국전쟁 때 납북되셨대.
음,
납북이 되셔갖고 그쪽에 있었기 때문에 뭐 북한 관련된 사람으로 처리가 될 텐데 자료가 남아있을 리가 없지.
음, 맞아, 맞아.
항상 반공 멸공을 기치로 삼아가지고 그때 끌고 오던 그떤 그런 시절이니까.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 다른 자료를 통해서 봤었는데 나는 이분은 그런 것 같아. 그 의열단장도 얘기하면서 그 마음의 짐이 아마 있을 거라 그런 얘기를 하잖아.
음,
그런 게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
그래. 그 친구의 친구도 그렇게 같이 죽는 걸 봤고 처음 시작할 때 영화가.
그, 어, 음, 음, 어.
그래서 음,
어떤 자기의 민족을 이렇게 잡아서 죽인다는 그런 마음의 짐이 있었겠지.
마음에 짐이 있었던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뭐 폭탄 옮겼던 이런 것도 도와줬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음. 그리고 나는 또 그렇게 생각해 또. 그게 이제 상해에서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장채산인가?
정체상.
정채산인가? <laughs> 아무튼 이제 만난 게 그 수장이잖아.
음,
어, 제일 높은 사람인데 자기가 자기를 불러서 직접 본다는 게 자기가 되게 그런 말이 아마 중간에 나올 거야.
그치.
남자로서 인정을 받는 인정을 받는 사람한테 뭐 머리를 조아린다고 하나.
음,
아무튼 뭐 그런 거 그런 느낌의 그런 말이 나오는데 자기가 어느 정도 그런 거에 대해서 자기가 되게 인정을 받았다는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
음,
그리고 같은 민족이고 어떤 마음의 짐이 있다 보니 거기서 쉽게 흔들렸다고 생각해 또 생각해보면 거기서 쉽게 흔들려서 갑자기 쉽게 돌아섰지. 그리고 일 년에 이제 기차 안에서나 뭐 그 다음에 다, 다 잡혀서 자기가 고문할 때 고문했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작용하면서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경부에서 이제 해임 이제 끝났지.
음.
끝나고 나서 자기가 먹고 살 길이 없고 솔직히 말하면 하던 이제 그나마 그 전에 봐줬던 일이 그런 독립을 위해서 있었던 사람들이니까 그쪽에 가서 내가 볼 때는 그 나머지를 풀었던 것 같아. 실제로 계속 일본 경부를 남아 있었으면은 그렇게까지는 안 했을 것 같아. 근데 거기서 모가지가 잘리고 자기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그쪽 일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인간적인 선택이었다고 생각해 나는.
근데 그 나중에 그